제가 이렇게 닭농장하고 소농장도 만들었는데 저는 어떻게 할 생각이었냐면 여기서 엔더 진주랑 블레이즈 막대 그리고 불살 토템까지 여기서 뽑을 예정이었거든요. 근데 더럽게 안 나와서 그냥 끝내려고 합니다. 진주랑 블레이즈 막대기 구해올게요. 만들어줄게요. 이 정도만 만들어 둘게요. 이제 장비 인챈트를 하겠습니다. 모든 장비 인챈트는 한 번에 끝내도록 할게요. 야, 지도 주민한테서 이제 대저택 지도를 얻어주면 되는데 얘가 지금 일을 안 하고 가격이 올라갔구나. 상관없어. 제발 레벨 좀 올라야. 레벨 오케이. 지도 양반. 지도하고 화살 구해왔거든요. 이제 살림대저택으로 가주기만 하면 됩니다. 휴, 좀 큰일 날 뻔했다. 야씨, 풀어줄랬는데 creeper 있어? 안 되겠네. 아니 이건 뭐예요? 오케이.
이때를 노렸어.
아씨, 뭐야. 너냐 이 자식아? 오케이. 오케이. 목숨감 하나.
오케이.
밖에 누구 있어요? 엄마야, 자자자자자자자. 잠깐만, 왜 입구가 없니? 입구를 내가 못 봤나? 아니, 그래도 괜찮아. 미스터 우민 and 미스터 좀비. 소환사 어디 갔냐? 휴. 에? 이건 전혀 예상하지 못했. 뭐야? 회피기동? 오케이. 아우, 예. 아, 3층으로 고고싱. 가자! 아니, 이렇게 기습 때리면 어떡해. 아, 소환사님 또 안 나와주시나요? 나왔어, 나왔어.
Come on, boy.
아, 티. 할 줄 알았지?
You're mincemeat.
위험해. 휴, 뿌린다? 아, 불살 토템 3개! 나이스하고요. 그럼 이제 엔더 유적 한번 찾아볼게요. 가봅시다.
저것도 부수자. 오케이. 하이! 난 어째 항상 크리스탈을 한 번에 맞추는 법이 없냐? 오케이, 두 개. 침착한 플레이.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무사히 부숴줄게. 오케이. 일단 용 좀 날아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 강화된 돌까지 부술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일단 부술 건 다 부순 거죠? 철장 빼고. 야, 설마 나한테 빡쳤니? 나한테 빡쳤니? 좋아. 좀 아프다, 좀 아프다. 방금사가 기다려봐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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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사가. 어우, 쌍. 이거 왜 안 먹었냐? 아씨, 작작 좀 때려, 쌍놈아. 어우씨. 아니, 지역 진짜 그지 같아. 아, 이걸 뭐 어떻게 때리냐, 얘를. 아, 제발 좀 가루 그만 뿌려. 왜 안 때리냐? 오케이. 저거를 이제 부수나 한번 보겠습니다. 못 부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지금 엔더 드래곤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간 것 같은 이 기분? 반피, 반피. 근데 엔더맨도 저 강화된 심층 한번 못 부수는 것 같은데요? 이것도 처음 알았네. 아야. 그냥 피하죠. 오케이. 오케이. 후. 좀 많이 위험했습니다. 이것도 새로운 사실이네요. 나한테 오는 거야? 기다려봐. 헤헤, 안 아프지롱. 헤헤. 엔더 진주랑 블레이즈 막대가 유난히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구하러 갈 수밖에 없었다는 게 한 가지 아쉬운. 아니, 왜 때려 임마. 아니, 이거 억까 아니냐? 아니, 야. 아니, 소개멘트 하고 있는데 좁혀고 있어, 씨. 아무튼 이제 이것도 끝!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신바!